06월 30일 강력 추천 종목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첫째, 주도 테마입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정책 수혜 인프라 대표주로서 국가 에너지 공급망 강화, 천연가스 가격 안정화, 그리고 전력 피크 대비 수요 증가 등의 테마에서 주도주로 부각됐습니다. 특히 원자력 재생 에너지 보완제로 가스가 주목받고 있으며 정부의 에너지 믹스 재편 움직임과 함께 외국인 수급 유입이 강화되는 모습입니다. 둘째, MACD 분석입니다. 현재 MACD는 시그널 선과의 골든 크로스를 완료하고 기준선인 영선을 돌파한 뒤 안정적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는 추세 전환 이후 본격적인 상승 흐름에 진입했다는 강력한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셋째 RSI와 스토캐스틱 분석입니다. RSI는 현재 60 수준으로 과열권은 아니지만 추세 지속이 가능한 중립 강세 구간입니다. 스토캐스틱 지표는 %K 선이 %D 선을 상향 돌파한 이후 80 이상을 유지하고 있어 상승 모멘텀이 살아 있는 상태입니다. 단기 과열이 감지되지만, 눌림 시 매수 관점 유지가 가능합니다. 넷째, 볼린저 밴드, 거래량, 수급 분석입니다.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 상단을 돌파하여 상단 밴드를 따라 상승 중이며, 이는 강한 추세를 동반한 상승 흐름입니다. 6월 25일 이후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며 VI 발동까지 나타났고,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가 동시에 유입된 점이 확인됩니다. 즉, 수급, 거래량, 기술 지표가 모두 상승을 지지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매매 전략을 정리해 드리자면 매수가 39,000원에서 4만 원 손절가 37,500원, 1차 목표는 44,000원, 2차 목표는 48,000원입니다. 에너지 정책 테마의 중심, 한국가스공사. 기술적 흐름과 수급 모두 살아있습니다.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